어, 일단 좀 쉽게 빨리 끝날 수도 있었는데 그러지 못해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오 연승 일단 했다는 게 기쁘고 어, 후반기 얼마 남지 않았는데 게임이 진짜 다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남은 게임도 승리를 좀 많이 챙겼으면 좋겠어요. 어, 감독님 오늘 어제 오전에 볼운동 하기 전에 모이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, 무슨 얘기 하시려나 했는데 좀 강한, 강하게 좀 했으면 좋겠다. 뭐 그전 게임도 그렇고 그전 게임도 그렇고 잘했지만 뭐 저희가 또 저번 라운드에도 기업이랑 오 세트를 갔기 때문에 그런 것 좀 안 잊고 좀 계속 강한 게 밀어붙였으면 좋겠다 그렇게 했는데 뭐 저희가 좀, 어, 그래도 뭐 이겨서 좋습니다. <laughs> 어, 레이나 우는 마음 진짜 저도 뭔지 알아서 진짜 마음 많이 좀, 좀 마음 많이 쓰이고, 쓰이고 오늘 그리고 또 공격을 진짜 많이 또 때려가지고 그것도 좀 많이 걱정이 되는데 레이나 항상 진짜 잘해주고 있어서 저희가 지금 뭐 일 위랑 승점도 많이 좁히고 지금 선두 행진도 하고 있고 어떻게 보면 위에 있을 수 있으니까 오 연승도 할 수 있으니까 뭐 안 울고 좀 내일 또 쉬니까 예, 안 울었으면 좋겠어요, 레이나. 어, 뭐 괜찮고 저뿐만 아니라 뭐, 뭐 팀에서 관리 잘 해주시고 모든 선수들 스스로 또 관리 잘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뭐, 뭐 조금 더 힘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 <laughs> 어, 일단 진짜 뭐 겨울 들어오기 전부터 시작해서 겨울 지나고 이제 진짜 날씨 좀 풀릴 때까지 계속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일단 저희 홈팬분이, 홈 팬분들이 제일 많이 오시는 것 같거든요. 진짜 저희가 저뿐만 아니라 모든 선수들이 거기에 자부심 느끼고 진짜 힘도 많이 얻고 그래서 항상 좀 많이 와주시면 저희가 힘내서 모든 경기 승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요? <laughs> 어, 나야! 운명인가? <laughs> 어, 이벤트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